오늘 할 게임 바이오하자드 7 맞나요? 7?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바이오하자드라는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단 한 번도. 예. 그래서 조금 어떤 게임인지 모르거든요. 1부터 7까지 나왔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왜 continue가 있지? 없고요. 시작! 아, 채팅창은 스포 방지를 위해서 한 칸으로 해놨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난이도 일반.
Hey, baby.
아이씨, 놀래라. 오, 갑자기 튀어나와.
I just wanted to send a quick hello and I love you.
뭐야?
Ethan, I did lie to you. I shouldn't have. All I can say is that if you get this,
저게 난가?
stay away.
네, 신경 끌게요. 자, 소리 조금만 낮추자. 그러니까 뭔가 아까 그 여자애가 실종이 됐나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찾으러 오는 건가봐. 내가 에단인 건가 그러면? 오. 일단 WASD가 움직이는 거고 스페이스가 점프가 아니라 뭐 막는 거네. 여기 어디야? 왜 여기인 줄 알고 온 거야? 그 비디오를 보고? 대단하네. 예, 뭐 공포 게임이라는데 공포 게임 약하신 분들은 안 보는 거 추천합니다. 네, 뭐야, 목표 확인. 미아 찾기. 미아? 안녕하세요. 개무섭네. 분위기 봐라. 시작부터. 이거 안 열릴걸 분명히? 그럼 그렇지. 공포 게임이면은 항상 그렇지. 일단 전방에 딱 처음에 들어오는 문은 절대 열리지 않아. 벨을 눌러도 감감무소식일 거야 아마. 네, 그럴 줄 알았지.
Shit.
예, 뭐 이거 많이 공포 게임 많이 해보면 대충 패턴이 알아요. 패턴을 알기 때문에 또 돌아가는 길이나 어디 개구멍 같은 거 있을 거야. 근데 이거 확확 돌리니까 약간 어지럽네. 최대한 좀 이렇게 천천히 돌리기예요. 아, 달리기가 있네.
근데 뭐 어차피 그 님들 오늘 제가 그 공략이나 그런 거 없이 좀 할 거라서 <laughs> 네, 채팅창 잘 안 볼 수도 있습니다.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 어? 쪽지? Join us. 함께하세요. 하수관의 악어 에피소드 17 루이지애나 유령의 집 탐험. 여기 누가 왔었단 소리군. 누가 와서 난장판을 치고 갔네. 그녀의 선물을 받아? 아니 근데 왜 여기 혼자 오지? 이해할 수가 없네. 여기 왜 혼자 온답니까? 뭐 돼? 뭐 특수능력 같은 거 있어 주인공? 일단 그래픽 상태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분위기도 좋고요. 오 뭐야? 오. 누구 지나갔어? 저기 방금 일로 사람 지나갔는데? 들어갔나? 아니지? 예, 요. <laughs> 네, 시작부터 좀 기괴하네요, 좀. 하지 마라. 소리에 예민하다. 이거 뭐 쭈그려 앉는 키? 어? 뭐야? 아, C 누르니까 쭈그려 앉네. 난 일단 공포게임 하면은 쭈그려 앉아야 돼. 그래야 좀 안심이 돼서. 뭐야? 뭐냐 이거? 오, 뭐야 이게? 말 뒷다리야 이거? 소야? 하, 여기 왜 혼자 왔지? 왜? 저리 가. 오오오오. 예. <laughs> 느낌이 쎄합니다. 여기 왜 혼자 기어 들어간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 네. 어우.
자, 일단 어차피 들어온 거 한번 가봅시다. 오늘 내가 아니야. 주둥이 놀리지 말자. 파멸의 길로 갈 것 같다. 이게 그냥 길 계속 가는 건가 이거? 까마귀가 죽어있네. 오. 무서워. 무서워. 구라야, 사실 무섭지 않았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이 빨간 가방은? 자세히 조사하기? 운전면허증. 어? 미아지? 이름을 또 미아로 지어갖고 무슨 진짜 미아 찾기 마냥 이렇게 휠 굴리니까 뭐가 뜨네요. 근데 아까 그 아저씨가 좀 맘에 걸리네. 뭐하고 계셨던 거지 여기서? 오! 움직이네. <laughs> 안 움직일 줄 알았는데. <laughs> 정강이에 부딪히면 아픈데 이거. 아무도 없지 않을 거야. 아까 아저씨 있었잖아. 굳이 그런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말자. 분명히 누가 있어. 일단 청각의 모든 걸 신경을 집중시켜. 갑시다 집에. 아니 여길 왜 혼자 기어왔어? 뭐 아무것도 안 보여. 미친. 하지 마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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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오, 아, 오, 오, 후레쉬가 있었구만. 다행이야. 야, 사나이고 나발이고 <laughs> 무서운 건 무서운 거야. 폐가네, 폐가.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오, 뭐야. Hello?
잠깐만, 저 뒤에 문, 잠깐만. 근데 저거 그러고 보니까 누가 닫은 거야? 나 지금 너무 놀래갖고.
Damn.
저 친구야, 이거 발로 차서 나가자. 이거 미쳤네. 야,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 이게? 어? 이게 뭐지? 아이템? 운전면허증, 이메일. 아, 자르는데 도구. 아, 뭐 운전면허증으로 자를 수도 있을 텐데. 힘내서 자른다면. 개판이야. 어떤 새끼 살림살이 있다고 그러는 거야? 어, 벌레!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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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다 잠겨있어. 뭐야? <clears throat> 2년간 20명 이상 실종? 그게 지금 여기란 소리야? 아, 아니 공포게임에서 보기 힘들다고 뭐 나보고 어쩌라고 그러면 꺼 게임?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조용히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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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이네. <laughs> 더러워 씨. 다도 다도 다도. 아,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게임이. 아니. 여기도 있네. 내가 지금 올바르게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일로 가는 거 맞아요? 잘하고 있어요? 아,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Stairs. 계단.
반응이 없다는데. 이게 뭐지? 버려진 집 장면. 저장 이렇게 하는 거구만. 오케이, 좋아. 저장. 저장하고요. 자, 그래서 끝난겨? 저장할 때 일로 오면 되는 건가? 이건 뭐지? 콘센트구나. 그럼 뭐 어디로 가라는 소리야? 일로 가면 되나요? 이거 뭐야? 그럼 이제부터 시작이란 소리네. 야, 그림자, 야. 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 아, 계신 것 같으네. TV 켜져 있어. 일로 가야지. 아, 그렇구만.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만. 저기, 계세요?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이거 뭐야? 야, 이 집이 날 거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나가라고? 뭐냐? 아, 이것도 이거 찾아야 되나봐. 1, 2, 3, 이거 하나, 하나. 하, 저걸 찾아야 되는 거구만. 아까도 이상한 소리나. 주인의 것처럼 보인다. 여기서 살고 있는 사람인가? 아까 지나갔던 사람이 이 아저씨인가? 아, 이거 봐봐. 소리 난다니까?
뭐야 이거? 오. 뭐지? 오, 뭐야? 길이 여기 있었네? 오. 뭐 비디오를 틀라고? 뭐가? 아, 아까 그 비디오? 아, 이거? 아, 한번 넣어보자. 보자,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아!
Who?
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Where did you find this guy?
Give me a break, Pete.
아, 이 개놀랬네, 진짜.
Hey.
비디오가 여기 있다는 거는 얘네들한테 무슨 일이 생겼다는 소리겠네?
This new guy? I'm not feeling it.
원래 같으면 얘네 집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Again? Just don't be surprised if we have to make a change.
미친.
New plan. We do a walkthrough of the inside first, then we shoot the intro.
이거 아까 거기네, 입구.
Just like we always do. Just try to say the show's name this time, okay?
No problem. Tonight on Sewer Gators, another worthless fucking show.
야야야, 지랄말 빨리 와.
Static.
저 밀려나가고 있어요. 얘네 나 안 보이나봐. 투명인간이냐? 아무리 내가 카메라맨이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냐?
Are we rolling? All right, let's go.
Get out of the way.
It's locked.
뭐 튀어나온다.
After you.
So, where are we held this time? You ever prep? What's the prep? Shitty house, spooky sound. Ooh, is it haunted? Fuck me. I was an anchor, you know?
Weekend sub, Pete. Not anchor.
What's that?
Nothing.
뭐 촬영을 하러 왔나봐.
What's the story, Andre?
Abandoned farmhouse, missing family, foul play suspected. The usual.
How long did you say this place has been abandoned?
3 years.
3년?
Clancy, get a shot of this. This will make a great cutaway.
내 이름이 클랜시인가봐.
So, Hillbilly Joe and his family go missing.
이거 열면 벌레 나오지 않나요?
Not hillbillies, the Bakers. Jack and Marguerite Baker.
이땐 정상인가?
And they were quiet, not backward.
아니네.
A lot of bad rumors about their son, Lucas. Bad seed, apparently.
나쁜 소문이 많았다. 그니까
Ah, shit!
왜 그래?
I know I should have worn my good shoes.
여기 그게 있나봐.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걸 온 거야.
Oh, shit. Glad I had my shots.
탐방하러.
Although, this would make a great backdrop. Andre, what do you think? Andre?
응?
이게 하수관의 악어?
Andre!
아까 그 차가 그거였나 보다.
Andre!
처음에 봤었던, 뭐야, 왜?
Clancy, you see where Andre went?
내가 어떻게 알아, 미친아. 내가 여기 있었는데. 똘추니? 개소리 하고 있어. 여기 까마귀도 없어졌네. 어우, 이거는 왜, 이 치즈는 왜 아직도 있는 거야? 닫아. 채팅창 없이 하겠습니다. 네, 스포로 인해서 채팅창 삭제. 극혐.
Where is he?
어우, 야, 소리치지 마. 아, 깜짝 놀랐잖아.
Unfucking believable!
아, 이제 좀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겠군.
This is the last time I work with that guy. I mean, producers, they come and go, but a good cameraman like you, Clancy, you stick with me.
나 저거 사람 소리인 줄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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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끼쳤어. 와, 나 왜 저거 순간 사람으로 보였지? 와, 덩치 큰 애가 나 보고 있는 건 줄 알았어. 와, 개놀랬네. 약간 그 슬렌더맨 느낌의 그거. <laughs> 깜짝이야. 아, 내가 말했잖아. 나는 막 좀 그런 건 안 놀래. 대놓고 뛰어오는 건 별로 안 놀라는데 누가 날 지그시 보고
What the fuck was that?
그게 싫어.
Did you hear that?
네가 하세요. 전 카메라맨입니다.
Andre? Where the fuck is he? Andre, where are you, man?
일로와. 안드레 뒤졌을 것 같아. 빨리 와. 아니, 혼자 어디 간 거야? 혼자 어디 간 게 아니라 잡혀갔겠지. 문 닫아놓자. 문 안 닫히네. 아이씨, 느낌 안 좋은데? 이때도 여기 그거 없었네, 퓨즈가. 아, 맞아. 여기 그거 있지? 야, 나와봐.
What the hell?
뭐야? 그래, 그거. 여기였나? 오케이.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All right, new deal. We find Andre and we go. I mean, fuck this show.
그래, 임마. 빨리 들어가.
아니 대체 이게 이런데 왜 있는 거지 집이? 아니 공간이?
You first. Need a nice hero shot of me coming down the ladder.
촬영 포기했다며 새끼야.
So, you first.
아, 안 가. <laughs> 니가 먼저 가. 장난감이야 지금 나랑? 어, 아, 아, 아이씨. 빨리 와라.
What do you see?
나
What is it?
닥쳐. 보기 싫어. 빨리 내려와. 빨리. 오! 오, 뭐야, 이게 누구야? 뭐야, 아까 걔 아니냐? 야, 너 뭐하냐? 저기요? 가자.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졌다. 이제 확실히 알았지? 돌아왔네요. 인공이 돌아왔네요.
Jesus.
지저스. 그래, 가자. <laughs> 자, 가자. 여기 있으면 안 돼. 문 열어. 빨리 갑시다. 이 또라이 같은 곳에 있을 이유가 없어. 지금 아직 해 떠 있으니까 가자 빨리. 이거 안 잠겼지 아까? 아, 저 가야 돼? 돌아버리겠네 정말. 가자. 오! 오! 안 돼! 테러가! 아! 아!
Damn it.
테러가. 아. 하, 이 미친. 아, 진짜. 여기 아까 걔, 뭐, 안드레? 안드레인지 뭐식인지. 안드레인지 안 그랜지. 전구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100% 누가 있다는 소리거든. 그죠? 아우. 뭐야?
물 찬 거야? 뭐 길 맞아 여기? 아, 씨. 뭐 답답해. 아우, 적인가 본데.